제1장 한국인이 준 문화심리학의 씨앗. 고향을 떠나서. 컬처 쇼크. 외계인 목격 사건. 지금으로부터 20여 년 전에 전라남도 순천 출신인 내 아내가 도쿄에 있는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의 일입니다. 거실에서 아버지, 어머니와 밤늦게까지 이야기하는 나를 내 방에서 혼자 기다리고 있었던 아내가 입이 심심하니 편의점에 가서 뭘 좀 사오겠다고 해서 나갔습니다. 얼마 후 집에 돌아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를 곁눈으로 보고 말 없이 조용히 내 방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. 잠시 후 이야기가 끝나고 나는 아내가 기다리는 내 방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. 그 순간 나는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것을 먹고 있는 외계인을 침대 위에서 발견한 것입니다. 물론 내 아내가 외계인이었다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. 또한 편의점에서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것을 팔고 있을 리도 없습니다. 정확하게 말하면 외계인을 본 것이 아니라 일본 사람인 내 눈에는 아주 낯선 20대 한국 여성의 어떤 섭식 행동을 목격하게 된 것이고 그래서 놀랐던 것입니다. 아내는 침대 위에서 양반다리로 앉아 마른 오징어를 질근질근 씹어먹고 있었습니다. 이 이야기를 한국 사람이 들으면 아마 왜 그것이 외계인이냐고 의아하게 생각할 것입니다. 나도 20여 년이 흐른 지금 같은 광경을 봤다면 다가가서 나도 같이 먹자고 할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는 마른 오징어에 대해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내 머릿속에 아직 없어서 마른 오징어를 씹어먹는 아내에 대해 이상한 심리적 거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당시 내가 가지고 있던 마른 오징어에 대한 이미지는 결코 좋은 것이 못 되었습니다. 특히 마른 오징어와 젊은 여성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관계였습니다. 일본인인 내가 아는 마른 오징어는 50대 이상의 알코올 중독이 다 된 아저씨들이 대낮에 길바닥에 모여 앉아서 독강술을 마시면서 뜯어먹는 안주라는 이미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표상이었습니다. 술도 못 마시는 20대의 젊은 여자가 먹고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음식이었습니다. 또한 아저씨들은 그럴 때 보통 양반다리로 앉지만 일본에서는 젊은 여자가 양반다리로 앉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. 양반다리도 젊은 여자와 연결되기 어려운 이미지였습니다. 그래서 나는 신성한 신혼부부의 침대 위에 알코올 중독이 된 아저씨가 앉아있는 것처럼 착각해서 그 기묘한 느낌 때문에 외계인을 연상하게 된 것입니다. 그때 나의 신부에 대한 환상에 조금 금이 갔습니다. 그러나 아내는 자신의 행동이 신랑에게 그런 영향을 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채 낯선 일본 땅에서 계속 마른 오징어를 질근질근 씹어 먹고 있었습니다.